오늘 스노쿨링 하러 갈 거라서 선크림을 있잖아? 이빨 발라야 돼, 이빨. 제가 햇빛을 너무 싫어하기 때문에 있는 양껏 발라야 돼, 선크림을. 있는 양껏. 아, 이거 뭐 뷰티 광고해도 되겠어. 어? 이 정도는 발라줘야 선크림 발랐다 그러는 거 어디 가서, 어? 아, 씨, 백인 됐네. 아. 나도 선글라스라는 걸 끼고 싶은데 있잖아. 이 대가리가 너무 커가지고 그걸 쓰지. 아, 진짜 존나 병신 같아 진짜. 아, 진짜 족같네 진짜. 씨. 자, 오늘 스노쿨링 하러 갈 건데 사실 내가 지금 이거 하러 갈 때가 아니지. 어? 아, 일을 해야 되는데 말이야. 옛다 네가 좋아하는 오페라 하우스. I went to Opera House. I went to Opera House. 이제 페리를 타러 가야지. 배 타러 가야 돼, 배 타러. 아, 줄 서 있는 거 봐, 씨. 아. 원래 그 내 태국 친구 안, 안이랑 같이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얘가 남자친구도 같이 온다 그래갖고 맨리에서 만나기로 했어. 저기가 레스토랑인데 내가 저기서 kitchen hand로 일했어. Kitchen hand로. 돈 많이 줬어. 아, 다 와간다. 아, 토할 것 같아. 아. 내가 온 곳은 맨리고 이제 스노클링 할 곳은 그 쉘리비치라는 곳을 가긴 갈 건데 맨리랑 쉘리비치 사이에 있는 곳이야. 그러니까 쉘리라 그러기도 좀 애매하고 맨리라 그러기도 애매하고 그 중간에 있는 곳이 제일 좋아. 날씨 봐라. 아, 이제 이쪽 길로 쭉 걸어가면 맨리 비치가 나오는 거야. 아, 어제 뉴스 보니까 수영하다가 두 명 죽었다는데, 아, 씨, 불안해 또. 자, 맨리가 보이지? 저게 맨리야. 여기 앉아갖고 안이랑 안 남자친구 올 동안 기다려야겠다. 아, 어, 왜?
네.
아.
There's a lot on your back, mate.
자, 여기가 맨리고 저기 보이는 거 있지? 저기가 셸리 비치야. 근데 내가 오늘 갈 곳은 맨리와 셸리의 중간 지점, 요 지점을 가는 거야. 요 지점을. Let's go. 아, 얘네가 스노쿨링 하기 전에 수영 먼저 하고 싶다 그래갖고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어. 아, 선탠들을 왜 하는 거야? 주름 생기게. 이래서 백인 애들이 나이에 비해서 나이 들어 보이는 거야. 저렇게 햇빛을 쬐야 되니까. 어? 자외선은 피해야 돼. 이 본다이 비치라는 데를 가면은 여자들이 다 벗고 있거든. 당황하지 말고, 어? 아무렇지 않으니까 당황하지 마. 여기는 그런 게 없는데 본다이라는 데를 가면 여자들이 브래지어를 다 벗고 있어. 당황할 필요가 없어. 그냥 그렇구나 하면 돼. Let's go.
Sure. All right,
나는 수영은 안 할 거야. 이따가 스노클링 할 거라서. 아, 여기서 하기엔 좀, 아. 오! 음! It's too cold, mate. 오! 오! Hey, get in there. Get in there. 아, 나도 수영복은 갈아입어야겠다. 나는 있잖아, 빤스를 입어도 주치를 맞춰 입어. 오늘 무슨 요일이야? 수요일이지? Wednesday. 아싸, 하나 먹고 가야지. 이런 게 보인대. 안 보이던데. 가자, 스노클링 하러. 도마뱀. 내가 여기를 좋아하는 이유는 이쁜 것도 이쁜 건데 물고기도 많고 일단 상어가 없어. 상어가 상어가 없어. 아, 됐다. 씨. 아, 힘들어. 씨. 아, 다리 깨지겠네. 그럼 이제 들어가 볼까?
아씨. 그거 예? Bye.
Bye. Bye. Bye. Bye.
진짜 오늘 물이 너무 쓰레기야. 작년 사진으로 대체한다.
Hey, give me my five dollars.
집에 가야지. Hey.
Here, look where the crane is. See that big building? Yeah, and that's only office. That's it.
That's only office.
Yeah.
Who built that one? What company?
Uh, big company, big, big company.
It's not from you.
No.
<laughs>
Really good.
Oh!
Yeah, that was that was really fast. That was a hundred and seventy.
Okay, I'm ready.
It's motor.
Oh! Oh!
Um, babe, we need petrol again. <laughs> Petrol finished.
어. Okay. Good.
See ya. 아, 페리 왕복 티켓 끊었는데, 아, 이럴 줄 알았으면 편도 끊었지. 뭐, 안 덕분에 포르쉐도 타보고 뭐, 아유, 나쁘지 않네. 안 남자친구가 born rich야. 집이 잘 살아. 저런 거 탄다고 남 부러워하지 마라. 어? 남 부러워할 시간에 일을 더해. 어? 일을 더하라고. 주 칠 일 동안. 너라고 저런 거 타지 말란 법 있니? 어? 일을 열심히 해가지고, 어? 무언가 사업을 해서 성공시키면 될 거 아니야. 어? 나는 그 남 무작정 부러워하는 애들 보면은 이해가 안 가. 어? 내가 진짜 남 별로 안 부러워하거든. 어떤 사람을 모토로 삼아서 이 사람처럼 돼야지, 그건 괜찮아. 근데 무작정 부러워하지 말라고. 그것만큼 시간 낭비하는 게 어딨어. 어? 일을 더해, 일을. 아, 오늘 피부가 너무 아야했어. 아, 진정시켜야지. 아, 아, 너무 아야했어, 피부가 오늘. 아, 진짜. 아, 연말 마무리 잘 하렴. 아, 아, 내 피부. 아, 아, 그럼 이만?